존경하고 사랑하는 삼십육만 세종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시민이 행복한 도시 만들기에 앞장서는 보람 대평 주민의 대표 더불어민주당 유철규 의원입니다. 시민이 행복한 도시란 존경하고 사랑하는 세종 시민들께서 각자의 개성에 따라 다양한 분야에서 행복감을 느낄 때 이루어지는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삼십육만 세종 시민들께서 지난 한 해 동안 코로나십구로 좋아하는 운동과 여러 가지 활동을 제대로 하지 못하여 힘든 한 해를 보내셨습니다. 하지만 백전, 백신 접종을 통하여 이제 힘든 터널의 끝이 보이는 것 같아 퍽 다행스럽습니다. 그런데 우리 시의 재정 상황은 코로나십구처럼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중기 재정계획을 살펴보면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이십일 년을 기준으로 일 년 사이에 재정 규모는 삼천칠백삼억 원이 늘었으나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천이백십억 원이 줄어들고 세입 규모도 천구백구십육억 원이 줄어드는 것으로 미래를 상당히 어둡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재정 상황이 어려운 가운데 올해 일월 행복청은 복합 편의시설 체육관을 건립 후 운영계획에 대하여 협의를 요청하였고 우리 시는 긍정적인 답변을 하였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우리 시의 정책 방향을 명확히 하기 위하여 몇 가지 질의와 대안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이홍준 문화체육관광국장께서는 답변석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국장님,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최근 승진하시고 국장님의 탁월한 실력을 바탕으로 우리 시 문화체육관광국의 중요한 업무가 크게 발전하리라 기대하면서 몇 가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금년 일월 육일 행복청장이 복합편의시설 체육관 건립 후 운영계획 협의를 요청하였는데 이를 설명해 주시고 우리 시가 어떻게 답변하였는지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문화체육관광국장 이홍준입니다. 지난 일월 육일 행복청으로부터 정부 세종청사 입주 직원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이 이용이 가능한 체육시설 운영에 대한 협의가 왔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우리 시는 시민도 이용하는 시설인 만큼 취지에는 공감하나 우리 시와 사전에 협의가 되지 않았고 일월에 요청이 갑작스럽게 들어온 점, 그리고 운영을 위한 우리 시의 인력이라든가 예산 등이 준비가 되지 않은 점을 감안해서 행복청에서 이십일 년 올해 구월에 개장을 하게 되면 일단 운영을 하고 시설 보완과 재산 이관이 완료되면 시 운영이 가능할 것이라는 의견을 보냈습니다. 추가로 건립 취지를 감안해서 우리 시에서, 우리 시에서는 인수 후에 일정 기간 운영비를 국비로 지원해 줄 것을 이월 십오일 날 회신한 바 있습니다.
일단은 이천 금년도에는 국비로 운영을 하고 내년부터는 우리 시가 하는데 국비를 지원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의사표현만 한 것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받겠다고 의사표현을 하신 거고요.
그 시기를, 시기를 내년, 내년으로 한 것은 아니고 일단은 시설 보완이라든가 재산 관리가 완벽히 되게 되면은 그때 인수를 하겠다는 의견입니다.
네. 아, 보완이 끝나고 나면
예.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시면요. 음, 행복청이 이 시설을 세종시에 이관토록 하는 이유와 그를, 이, 이거를 운영하는 데 드는 예산을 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지난해 국회, 국회에서 예산 심의 과정에서 그 공무원과 시민이 구분 없이 이용하는 시설을 국가 예산으로 운영하는 것이 적당하다는 국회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행복청은 세종시와 협의를 하여 체육관 운영비를 이십이 년부터 세종시가 부대, 세종시가 부담하도록 한다는 부대 의견을 달았습니다. 네, 그리고 기재부에서는 국회 지적에 따라서 무상 양여를 포함한 체육관 운영 방안에 대해 검토할 것을 행복청에 요청을 하였고요. 행복청에서는 이번에 행, 행특법을 개정해서 박연문화관을 포함한 체육시설을 무상 양여 대상에 추가한다는 계획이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하신 연구, 연간 운영비는 행복청이 실시한 그 연구 용역에 따르면은 매년 이십육억 원에서 이십팔억 원 정도가 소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손실액은 어, 수입액을 감안해서 한다면 최소 십이억 원에서 최소 십오억 원이 해당되는 겁니다.
네, 일단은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이 시설이 우리 시에 꼭 필요한지 여부하고요. 시설이 설계 단계에서 우리 세종시 의견을 청취하였는지 여부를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그 우리 시에 꼭 필요한지 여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그 세종시가 개발이 계속 진행이 될 것인데, 그렇게 본다면은 시민과 공무원 수요에 부응한 체육시설도 확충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합니다. 그리고 우리 시의 예산으로 재정적인 부분, 부분에 있어서 건립하기 어려운 시설을 국가가 지어줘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점이 있겠고요.
상대적으로 일생활권은 이생활과, 이생활권과 삼생활권에 비해서 주민 인구수가 많고 또 수영장이라든가 실내 체육시설이 부족한 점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두 번째로 시설의 설계 단계에서 우리시 의견을 청취했는지에 대해서는 당초 행복청에서 건립을 하고 또 운영까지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그에 따라서 별도의 의견 청취라든가 사전 협의가 없었다고, 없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시설의 관리 운영을 맡아야지, 맡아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국회의 의견 그리고 중앙과의 협력관계 유지, 만일 또 이 시설을 시와 행복청 간의 이견으로 운영하지 못하게 될 경우 우려되는 시민들의 불편을 고려할 때에는 수용함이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 인수와 관련해서는 행복청의 의견 제시 등 철저한 점검을 하고 시에서 운영 방식이라든가 인력 예산 그리고 재산 관리 등이 확실하게 관리가 될 때 인수를 하는 것이 맞다고 받을 계획입니다.
한 가지 질문을 더 드리겠습니다. 만약 국장님께 의견을 물어봤다면 지금 이게 건축비가 천삼백억 원 정도 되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 넓이는 축구장 한 개 반 정도, 한 개 반보다 더 큰 거의 두 개 가까이 되는데 지금 시설은 거의 네 가지 시설에 거의 한계됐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렇게 지금처럼 의견을 냈겠습니까? 이 돈을 들여서 국장님께 만약 의견을 물어봤다. 그렇다면 지금처럼 저렇게 짓겠다라고 해달라고 요청하겠습니까?
저희 시의 현재 그 재정 여건으로는 일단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계획 자체는 어렵고,
아니, 그 말씀 하지 마시고요. 의견을 물어봤다면 지금처럼 저렇게 이 안에는 보면요. 어, 관람석도 천백이십 석이 있고요. 그 다음에 풋살장에 팔백십이 석의 관람석이 있습니다. 이런 시설을 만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국장님께서는?
아무래도 그 시설의 경우에는 당초 행복청에서 정부 청사의 그 기능 보완, 이를테면은 주차장이라든가 문화체육시설 확충, 여가 부문을 위해서 건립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계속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행복청은 설계 단계에 의견을 청취하지도 않았고 또한 의견을 제시해도 제대로 반영되지 않는 사례도 매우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데도 이 시설의 관리 운영을 떠안아야 되는 이유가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위원님 말씀에 저도 일견 공감을 합니다. 그러나 우선 앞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국회에서는 시민과 공무원이 구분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하라는 의견을 표명한 점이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그 공무원 전용 시, 만일에 공무원 전용 시설로다가 사용을 하게 될 경우요. 그 주간에는 공무원들이 근무 시간이 있어서 그 체육시설 이용이 극히 제한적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또 그에 따라서 결국은 반쪽짜리 운영으로 시민들에 대한 불편들이 오히려 더 가중될 것으로 판단해야 됩니다. 또한 그 이번에 그 만일에 행특법이 개정돼서 체육시설이 무상 양여가 된다고 하면은 우리 시에 큰 자산이 될 것이고, 그에 따라서 이를 만약에 시가 거부하게 된다면은 시민 여론이라, 여론이라든가 기재부와 행복청의 그 중앙기관과의 협력관계에도 어려움이 예상된다고 판단합니다. 제 생각으로는 우리 시가 공익적 가치를 우선하고 그리고 장기적인 운영 측면에서 앞으로 행복청, 행복청과 잘 협의해, 그러니까 이용 요금이라든가 운영 체계 방식 등을 협의해 나가서 최적의 운영 방안을 만들어 나간다, 만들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장님, 답변 내용 중에 보시면요. 행복청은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도 국회 상임위 질의답변 과정에서 당초 건립계획과 운영계획을 제대로 답변하지 못한 상태, 그, 못해서 이런 사태가 발생한 겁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최초에는 자체적으로 만들고 운영까지 다 하는 걸로 됐는데 그거를 국회에서 설명을, 답변을 잘못해서 이런 사태가 발행, 발행된 겁니다.
네, 그
그것을 우리 시한테 지금 떠넘기려고 하는데 그거를 우리 시에서는 받아들인다고 하시는데요. 이거는 좀 생각해 보실 문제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이 복합 편의시설, 체육시설은 우리 시에 동일한 시설들이 있습니다. 동일한 시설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동일한 시설들이 있기는 있으나 좀 부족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 있죠. 아니, 그러니까 다 있어요. 그래서 만약 세종청사 공무원 및 관계자들이 이 시설을 이용한다면 시민들께서는 동일한 시설을 그들이 사용하는 만큼 줄어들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 시 전체적으로 보면 이 시설을 우리 시가 운영하지 않아도 동일한 효과가 있을 것으로 판단되는데 의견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부분이 뭐 저희가 거부를 하는 것은 아니고요. 다만 그 시설의 인수에 있어서 어떤 방식들을 저희들이 좀 더 완벽하게 갖추고 한다면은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 그 앞으로 저희가 의원님들의 의견을 잘 수렴하고 시민들의 의견을 경청해서 그 시설 인수에 따른 문제들을 해결하고 그 시의 행복청에서 일방적으로 건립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저희가 잘 사전에 미리 통지를 하고 해서 그런 부분의 문제들을 보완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국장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행복청이 단독에서 짓고 있는데 어떻게 의견을 내요? 그거는 좀 말씀이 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보시는 것 같이 현재 어, 세종종합청사에는 정부 세종청사 스포츠센터에 테니스장 열여덟 면, 축구장 한 면, 풋살장 한 면, 족구장 한 면, 배드민턴 두, 두 면이 있고 이들 모두가 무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설 또한 정부 세종청사 스포츠센터와 같이 세종청사 관계공무원 등에게만 허용한다 하더라도 우리 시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동일한 시설에는 그 인원만큼 사용자가 줄어들어 효과는 동일하는데 매년 십삼억 원에서 십오억 원의 운영 손실비를 우리 시가 떠나야 될 필요가 저는 없다고 판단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뭐 위원님들의 생각, 위원님께서 생각하시는 그런 부분을 저희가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시면 다음 표를 한번 봐주십시오. 우리 시 예산서를 보면 이천이십일 년도 공공체육시설 사용료로 책정된 수입 예상 금액은 칠억 천삼백만 원입니다. 단순히 계산한다면 매년 십이억, 십이억 원에서 십오억 원의 운영비를 현재 우리 시가 운영하는, 그러니까 수영장을 제외한 겁니다. 저 비용은요. 우리 운동시설에 투자한다면 우리 시는 시민들로부터 사용료를 받을 필요도 없고요. 반대로 시민들에게 건강을 위해서 시설 사용을 적극 권장하는 취지로 받은 만큼 칠억 원만큼을 오히려 권장 이용수당을 칠억 원을 지급, 지급할 정도로 큰 금액이에요. 그리고 효과도 똑같다니까요. 어차피 우리 수영장을 청, 공무원들께서 이용하신다면 다른 수영장을 이용하실 필요가 없잖아요. 이렇게 큰 건데 저는 우리 행정중심 복합도시 건설청이 우리 세종시민을 위한 도시계획시설 등을 건립하는 경우 세종시민을 의견을 듣지 않는 경우에는, 즉 세종시 의견을 듣지 않고 건립한 시설물은 인수를 거부해야 된다고 판단합니다. 뭐 몇 번 말씀하셨으니까 답, 어, 답변은 뭐 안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어, 이런 것을 보시면요, 국장님께서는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시의 의견이 전혀 반영되지도 않고 묻지도 않은 시설에 대해서는 앞으로는 지금처럼 무조건 받는다는 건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아까 말씀하셨지만 최대 한 달 일, 일 년에 십오억 원의 운영 손실이 발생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건축비가 천삼백억 원입니다. 십 년 지나면 그거 짓는 거하고 똑같은 비용이 발생한다니까요. 단지 그것뿐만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시는. 국장님 성실한 답변 감사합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세종시 아파트 입주와 관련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종시 동지역에는 총 이십만 호의 주택이 지어지고 그중 십칠만 칠천 호가 공동주택입니다. 저는 새 물건을 샀는데 그 물건을 청소하고 사용한다, 사용한다는 사고방식이 어디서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예를 든다면 새 자동차, 아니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인계받으면 바로 이용할 수 있도록 조치해야 되는 게 상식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공동주택은 처음 입주하면서 입주 청소를 소비자가 해야 되는지 의문을 갖게 되어 우리 시 주택가와 여러 차례 협의한 내용을 바탕으로 몇 가지 매우 잘 대처하고 있는 사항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김태호 건설국장께서는 답변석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건설교통국장 김태호입니다.
국장님, 네, 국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건설교통국은 민원이 매우 많은 부서인데 수고가 참 많으십니다. 공동주택과 관련해서 몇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공동주택 준공 시에 입주 청소는 누가 해야 하는지, 시공사인지 아니면 입주 예정자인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통상 시공사는 현장 정리 수준의 뭐 우리가 흔히 이제 준공청소라고 하는데요. 청소를 시행하고 있으며, 말씀하신 입주 청소는 관례적으로 입주 예정자가 직접 시행하고 있습니다. 입주 예정자가 청소하는 경우도 어, 개인별로 이제 청결도에 대한 민감도가 달라서 뭐 직접 청소하시는 분도 있고 전문업체에 의뢰해서 시행하는 것, 다양한 경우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두 번째 한번 질문드리겠습니다. 시공사는 공동주택이라는 상품을 입주 예정자에게 인계하면서 청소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공사는 통상 이제 입주자 사전 점검 전에 그리고 입주 개시일 전에 총 이 회에 걸쳐서 기본적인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전문 업체 수준의 청소는 뭐 우리 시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분양가 규제를 받는 공동주택에서 실시한 사례는 아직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 저 입주 청소를 청소 전문업체한테 의뢰한다면 그 비용은 어느 정도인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그 뭐 표준 가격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 가격 편차도 다양한데 통상 이제 대체적인 시장 가격은 어, 공급 면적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약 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국민주택 규모 같은 경우에는 약 삼십만 원 내외에서 비용이 소보, 소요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 뭐 일부 프리미엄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더 비싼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시가 제도 개선을 통해서 입주 청소를 시공사가 할 수, 시행할 수 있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이제 그 어, 분양가 규제 때문에 이제 건축 공사비를 엄격히 검토하고 있는데요. 현재 이제 법적 근거가 명확하지 않아서 입주 정소, 청소비를 제도적으로 공사비에 포함시킬 수는 현재는 좀 어려울 걸로 판단되고요. 그럼에도 만약에 이제 입주 청소비를 건축비에 포함한다면 결국 이제 분양가에 포함되는 경우가 되는데요. 분양가에 포함할 경우에는 청소 자체가 이제 현재 표준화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청소 하자와 관련된 분쟁들이 훨씬 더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서 현실적으로 현재 여건에서는 좀 제도화하기에는 좀 곤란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제도적으로는 만들기가 어렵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는 거네요.
네.
그렇다면 지금 이제 하고 있는 것들을 어떤 우리 시에서는 좀 대안을 가지고 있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이제 그 현장 점검을 이제 하다 보면 이게 이제 공사 잔해물 같은 경우가 이제 마무리 정리가 잘 안 되는 경우도 좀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일용직 노동자분들이 많다 보니까 변기나 이런 데 이제 뭐 담배꽁초 등 오물이 이제 남겨져 있는 경우 뭐 그런 경우가 좀 간혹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시공사에게 준공 청소를 좀 더 철저히 시행할 수 있도록 어, 가이드라인을 좀 만들고요. 그다음에 이제 사업 승인 때 이 부분을 명시적으로 이제 조건에 부여해서 향후에 이제 점검할 때 이 부분을 좀 면밀히 검, 확인을 해서 개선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어, 다음은요, 공동주택의 다른 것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공동주택 처음 입주 시에 많은 입주자들이 새롭게 적용된 설비나 안전시설 그리고 각종 전자기기 등 제가 잠깐 가지고 나왔는데요. 보면 네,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쉽게 생각하면 여기 보면 첫 번째 보면 주방 와이드 디지털 터치폰에 대한 사업 설명서, 사용 설명서, 홈 네트워크 시스템 관련된 뭐 이런 것들 보시면 제품 사용 안내 오른쪽 육 번에 같은 경우 보시면 저런 것들이 이게 지금 각자 다 따로따로 관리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종류가 어느 정도 되고 이들을 사용하는 방법을 우리 시민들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그 뭐 홈 네트워크는 이제 좀 많이 익숙하실 텐데요. 최근에는 이제 좀 더 이제 고도화돼서 이제 스마트 홈 시스템으로 발전해 나가고 있다 보니까 기존의 이제 통신 기술, 아이오티 등과 결합해서 이제 서비스가 더 다양해지고 더 복잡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즘은 이제 패널 자체에서 난방, 조명, 방범, 에너지 컨트롤, 뭐 디지털 도어락, 주방, 티비, 뭐 공기정화, 환기장치까지 전체 다 이제 제어와 컨트롤이 가능한데요. 여기서 이제 더 나가서 통신기술로 이제 스마트폰까지 연계해서 집 밖에서도 다 컨트롤할 수 있는 쪽으로 이제 설비가 고도화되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통신기기나 이런 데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사용법에 대해서 좀, 어, 익-, 익숙해지려면 시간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제 그 설비 매뉴얼, 공동주택 생활 요령 책자 부분들도 이제 좀 더 상세해지고 자세롭게 하다 보니까 이제 내용이 상당히 좀 두꺼워지는 부분은 있는데요. 지금 현재 책자 부분들은 뭐 열심히 좀 만들어서 좀 편의를 좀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보면 주택에 이제 들어가는 엄청나게 많은 전자기기 또는 홈 뭐 등등을 이렇게 책 한 권으로 이렇게 만든 겁니다. 이렇게 책 한 권으로 만들어서 어, 인쇄도 하였고 보관 장소도 일정하게 지정을 해놓은 거죠.
지금 뭐 보관 장소는 명확하게 이제 좀 지정은 안 돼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앞으로 그 비상시에 좀 쉽게 찾아볼 수 있게끔 수납함을 좀 표준화해서 가이드라인을 좀 제공하는 방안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조금 약간 아쉬운 점은 좀 있습니다. 보면 보면 이 내용도 보면 처음에는 단지 배치도 같은 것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요 만드는 것이 우리 회사에서 만들다 보니까 자기네 홍보부터 먼저 만들어 놓고요. 우리 시에서는 꼭 필요한 게 사실은 우리 시민들의 안전이라든가 이게 가장 꼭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제일 앞에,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그리고 이것들이 항상 뭔가 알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관련된 것들을 이제 많이 준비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시 주택가는 시민의 안전과 편의를 위해서 작지만 매우 필요한 사업을 계속 추진하고 있어서 시민들로부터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긴급 재난 시에는 작은 배려 하나가 생명을 구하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라, 깨어야 보배라고 아무리 좋은 것이 있어도 시민들께서 알지 못한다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래서 시민들께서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사용법을 익힐 수 있는 방안이 있다면 어떻게 하실 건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제 아시겠지. 뭐 앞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주택 설비들이 이제 고도화되면서 이제 매뉴얼 자체도 상당히 좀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제 그 매뉴얼을 통해서 우리가 지향하는 바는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기존에 있는 설비들을 어떻게 주민들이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사용하는데 그 책자가 도움될 거냐. 그리고 이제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 특히 이제 안전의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그 책이 효율적으로 집중해서 이제 역할을 할 거냐 부분인데요. 일단은 그 생활 안내문 관련 그 책자 부분은 저희가 이제 자동차나 뭐 이렇게 잘 돼 있는 사례를 좀 참고해서요. 정말 필요하고 사용 빈도가 높은 부분이 먼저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저희가 모범 사례를 만들어서 좀 전파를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부분 비상시에 이제 뭐 정전시나 이렇게 찾기 쉽게 수납함을 좀 표준화해서 좀 보급하도록 좀 유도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전 관련 부분은 결국 제일 핵심이 이제 직관성인 것 같습니다. 책자 내에서도 이제 가장 빠르게 참조할 수 있게끔 배치를 좀 편집을 하고요. 그 외에 이제 그 주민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엘리베이터나 이런 공간에 핵심적인 내용은 좀 그래픽화해서 언제든지 편하게 좀 항상 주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안, 아, 게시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하여튼 국장님이 이런 안전시설 자체가 그 예를 들면 집안에 그 소화기가 있지 않습니까? 소화기하고 위치를 비슷한 위치에다 놓고 해서 위급 시에는 이게 반드시 생각이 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생각이 나서 그것을 바로 사용해야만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사실은 굉장히 잘 안 쓰는 것인데 꼭 필요한 일입니다. 그것이 결국은 우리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국장님 성실한 답변에 감사드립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심부재연이면 식이부지김이라고 마음이 없으면 먹어도 그 맛을 알지 못한다고 합니다. 존경하는 이태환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우리 시장님과 교육감님, 그리고 여러 직원님들께서 시민의 안전과 복지에 관심을 가지고 정성을 다한다면 우리 세종특별자치시는 분명 명품 도시가 되리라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열린 마음으로 관심을 가지고 작은 것부터 실천하여 시민이 행복한 도시 만들기에 앞장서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